여러분, USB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? 당연히 빠른 속도로 데이터를 옮기고 저장하고 읽고 쓰고 싶은 것은 당연할 것입니다. 근데 내가 가지고 있는 USB 규격, 호환 여부 등을 모른다면 혹시 제 속도를 다 못 쓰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? 빠르다고 얘기를 듣고 비싼 SSD를 샀는데 느리게 쓰고 있다면 아깝지 않을까요? 또는 컴퓨터는 못 따라가는데 SSD 케이스만 비싼 가격을 주고 높은 성능을 사시지는 않으셨나요? 제대로 잘 쓰기 위해서 몇 가지 알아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. 크게 세 가지로 나눴는데요. 첫 번째, USB 종류별 속도. 두 번째, SSD 속도. 세 번째, SSD 케이스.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고 핵심 정보만 압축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시작하죠. 첫 번째, USB 종류별 속도. 여기 사진을 보시면 우리가 흔히 접하는 USB 규격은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. USB 이 점 영, USB 삼 점 일 일 세대, USB 삼 점 일 이 세대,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. 이 점 영은 보통 흰색, 삼 점 일 일 세대는 파란색, 삼 점 일 이 세대는 초록색 혹은 다른 색입니다. 속도는 USB 이 점 영은 영 점 오 기가비트 per sec이고 일 세대가 이의 열 배인 오 기가비트 per sec, 이 세대가 이십 배인 십 기가비트 per sec입니다. 한 가지 조심할 것은 USB 순놈, 암놈 모두 동일한 규격이어야 제 속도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. 물론 인식은 됩니다만 제 성능을 발휘하진 못합니다. 가령 일 세대 포트에 이 세대를 꽂으면 인식은 되지만 일 세대 속도만 나옵니다. 두 번째, SSD의 속도. SSD도 타입별로 크게 보면 두 가지가 존재하는데 외장으로 흔히 쓰는 사타 쓰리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사타 쓰리 규격의 SSD의 최대 속도는 육 기가비트 per sec입니다. 그러니까 USB 삼 점 일 일 세대보다는 일 기가비트 per sec 더 빠른 속도를 낼 수 있는 것이죠. 그렇다면 USB 일 세대는 SSD 속도를 다 못 써먹으니까 십 기가비트 per sec까지 전송이 가능한 USB 삼 점 일 이 세대를 꽂아야 SSD 최대 속도를 낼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옵니다. 세 번째, SSD 케이스. 이 케이스도 USB 삼 점 일 이 세대까지 지원하는 것이 있고 USB 삼 점 일 일 세대까지만 지원하는 것이 있습니다. 우리는 앞서 봤다시피 삼 점 일 이 세대를 사야 됩니다. 그래야 SSD의 최대 속도를 끌어낼 수 있습니다. 물론 삼 점 일 일 세대보다는 조금 더 비쌉니다. 아, 그리고 한 가지 알아두셔야 할 것이 USB 삼 점 일 일 세대와 이 세대는 둘 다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. 바로 USB C 타입과 A 타입입니다. 자신의 컴퓨터에 맞는 타입을 잘 선택해서 구매하셔야 합니다.
잠깐, 근데 사실 삼 점 일 이 세대 케이스는 필요 없을 수도 있습니다. 왜냐면 컴퓨터에 삼 점 일 이 세대 포트가 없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. 제가 아까도 말했듯이 둘 다 같은 규격이 있어야 최대 성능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. 구매하시기 전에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특이한 색의 USB 포트가 존재하는지, 그리고 혹시 노트북에 사용하실 거라면 더더욱 삼 점 일 이 세대를 찾기 어려우실 겁니다. 노트북에 삼 점 일 이 세대를 쓰는 경우가 많지 않고 있다고 하더라도 한 개 있을까 말까인데 노트북에 부족한 포트로 인해 USB 허브 등을 써서 포트를 늘려야 할 경우가 많습니다. 참고로 피씨든 노트북이든 USB 허브를 쓰신다면 그 포트들은 최대 삼 점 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삼 점 일 이 세대가 여러 개 달린 허브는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결론, 그냥 돈 좀 아끼시고 USB 삼 점 영 SSD 케이스를 사시면 된다는 결론이 나옵니다. 저도 이를 모르고 삼 점 일 이 세대 지원 케이스를 네 개나 샀습니다. 여러분은 이런 실수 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. 다음 시간에는 USB 삼 점 영 SSD 케이스를 살 때 알아두어야 할 세 가지에 대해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시간에는 유에스비에 대해 흔히 하는 오해 두 가지를 다룰 것입니다. 좋아요, 구독 잊지 마세요. 뿅!